생각했습니다. 제가 이제 서울 전역에서 사실은 나눠 살고 사실 전국에 그 멀리 순천에서까지 이제 오신 분들도 좀 있었잖아요. 근데 사실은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저희가 서울의 같은 지역에서도 한국의 같은 지역에서 사실 서로를 알아볼 수가 없거든요. 근데 지난 6개월의 그 기간을 통해서 어쩌면 서로 연결되고 서로를 좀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후에 어떤 사회적 경제는 또 오늘 5기 모임으로 인해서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라는 기대를 좀 해보고요. 그걸 위해서 사실은 이 앞에 계신 5분 교수님이 정말 애를 많이 써주셨습니다. 이분에게 먼저 박수 한번 같이 좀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저희가 배운 것이 단지 지식으로 끝나지 않고 오늘 이후에 저희들이 정말 더 많이 만나고 더 많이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그다음에 여길 떠나서 교수님들도 좀 자주 찾아뵙고 우리가 서로 좀 자주 만난다 그러면 정말 그게 정말 저희가 더불어 사는 삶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오늘 위에 더 많이 뵙기를 바라겠습니다. 예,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